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의 세 가지 공통점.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의 세 가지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부모는 아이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부모의 말과 행동, 그리고 그들이 형성하는 가정 내 분위기는 아이의 자존감, 정서적 안정, 그리고 인간관계 형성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정적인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보이는 세 가지 대표적인 공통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자기 비하가 습관화되어 있다. 첫 번째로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자기 비하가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부모는 자녀에게서 부족한 점이나 결점을 자주 지적하거나 그들의 성취보다는 실패에 초점을 맞추어 비판적인 태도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점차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되고 스스로에 대한 낮은 자존감을 가지게 됩니다. 어린 시절에 자주 들었던 부정적인 피드백은 성인이 된 후에도 지속적인 영향력을 미칩니다. 아이들은 너는 항상 이래서 안 돼, 내가 뭘 할 수 있겠니와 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들으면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은 아이들의 자아 형성에 큰 상처를 남기며 그 결과로 스스로를 비하하고 자책하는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또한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자신의 성공을 인정하지 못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이루더라도 그것을 충분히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기준에 맞지 않았다는 경험이 누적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스스로를 계속해서 비하하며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 비하가 습관화된 아이들은 종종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자신이 잘못된 선택을 할까 두려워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스스로 제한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성인기에 들어서도 자신의 발전을 가로막는 중요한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파트 이. 타인의 인정에 집착한다. 두 번째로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받지 못한 사랑과 인정을 타인에게서 찾으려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평가와 반응에 지나치게 의존하게 됩니다. 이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타인의 시선을 통해 자신을 평가하려는 심리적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부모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과 지지를 받지 못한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자신이 타당하다는 느낌을 타인의 인정으로부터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누군가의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지만 비판이나 무관심을 받을 때는 자신을 가치 없다고 느끼며 불안해합니다. 그 결과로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는 강박을 느끼고 자신을 잃어버릴 위험이 큽니다.
또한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억누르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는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며 결국 자아를 상실하게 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는 태도는 결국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가치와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만 자신을 타인의 시선에 맞추게 되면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이는 심리적 불안정과 함께 자신의 삶에서 진정한 만족감을 느끼기 어려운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파트 삼. 인간관계 형성을 어려워한다. 세 번째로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인간관계 형성을 어려워합니다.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건강한 애착과 지지를 경험하지 못한 아이들은 성인이 된 후에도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들은 친밀한 관계를 맺거나 유지하는 것이 힘들고 종종 관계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부정적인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신뢰할 수 있는 대인관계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그들은 타인에게 의존하거나 감정을 나누는 것을 두려워하며 관계를 맺는 것 자체에 부담을 느낍니다. 이는 가까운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직장 내 협력관계나 사회적 네트워킹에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인간관계에서 과도한 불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비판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태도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는 타인에게서 비슷한 반응이 올 것이라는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그 결과로 타인과의 관계에서 소극적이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으며 이는 지속적인 관계 형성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인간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안정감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심리적 불안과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사회적 활동을 피하거나 인간관계를 거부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의 세 가지 공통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